청정농산물을 재배하고 분양하는 누리달일심입니다. 입냄새는 부지런한 관리, 충분한 수분 섭취를 동반한 식단 관리를 통해서 고칠 수 있습니다. 챙겨야 할 것이 많아 보이지만 기존의 구강관리 루틴에서 아주 조금만 더 신경 써주면 됩니다. 올바른 루틴을 갖게 되면 다른 사람에게 입냄새와 관련된 지적은 더 이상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약 심한 구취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다면 루틴의 변화가 더 더욱 필요합니다. 입냄새 제거 꿀팁 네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 양치는 자주, 치실은 매일 밤. 혀 클리너는 너무 자주 사용하지 마세요. 밤새 혀에 내려앉은 황산화물을 긁어내기 위해 하루 한 번 아침마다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는 칫솔로 부드럽게 혓바닥을 쓸어줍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밤 치실 사용하기와 하루 이, 삼 번의 양치질입니다. 치실과 양치는 치아와 잇몸이 썩고 누래지는 것을 방지해주기도 하지만 악취를 유발하는 음식물 입자와 황산화물을 제거해줍니다. 마지막으로는 양치 후에는 가글로 마무리해줍니다. 이. 입안을 촉촉하게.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은 입냄새를 예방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구강이 건조하면 유황산화물이 혀에 번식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 됩니다. 입마름은 아침에 나는 입냄새의 원인으로 심한 구취를 유발합니다. 잠을 잘 때 입속에서는 침을 덜 생성합니다. 침은 음식 입자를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데 자는 중에는 음식물 분해를 덜하고 대신 황산의 생성은 늘어납니다. 삼. 자기 전 물 한 컵. 자기 전에 물을 한 컵 마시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한밤중에 잠에 깨 화장실 갈 생각에 귀찮다면 수분 섭취의 장점을 떠올려 보세요. 잠깐 잠에서 깬 김에 물을 한 모금이라도 더 마시면 다음날 아침 악취 없이 기상할 수 있습니다. 낮 동안에는 수분 섭취를 위해 음료를 자주 마시고 카페인과 알코올, 담배를 멀리한다면 입냄새와 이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 식단 개선하기. 간단한 식이요법의 변화로 입냄새를 크게 개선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마늘과 양파는 입냄새를 염려한다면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양치질과 가글로 흔적을 지울 수 있습니다. 또한 몸을 탈수시키는 카페인과 알코올은 밤새 구취를 유발하기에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백질, 당도, 산도가 높은 음식은 입안에서 더 많은 유황을 생성하기 때문에 입냄새를 줄이기 위해서라면 과도한 섭취를 지양합니다. 술과 커피를 줄이고 위는 있는 구강관리요법을 따르는 것만으로 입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건강한 대한민국을 응원하는 누리달일심을 검색해주세요.